수학 탐정입니다. 자, 수학 탐정이 어, 물리 공식에 손을 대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물리를 이야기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수학이라는 학문이 어, 물리에 얼마나 그 많은 어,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지 어, 제가 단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어, 수학보다도 오히려 더 물리 이쪽을 좋아했습니다. 물론 역사도 되게 좋아했고요. 음, 그래서 그 물리에서 케플러의 법칙 중에 조화의 법칙이라고 있죠. 그 조화의 법칙을 수식을 통해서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화의 법칙은요, t제곱하고 반지름이죠. 등속 원운동하는 그 음, 행성이나 어떤 어, 위성, 그게 등속 원운동을 하고 있으면 그 등속 원운동하는 반지름의 세제곱과 비례관계에 있다. 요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어, 제가 어떤 식으로 뭐 수학이든 물리든 화학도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데요. 잘 보십니다. 어, 그냥 요렇게만 외우고 있는 거는 너무 소극, 소극적인 공부가 되고요. 어, t라는 것이 어, 뭔지, t는 일단 주기입니다. 자, 주기라고 하면 그 진자 있죠? 여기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주기도 있지만, 방금 제가 초반에서 말씀한 말씀드린 어 뭐 태양을 중심으로 이렇게 뱅글뱅글 도는 그런 그 등속 원운동을 하는, 완전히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, 또는 파동에서는 수학에서 이게 사인 그래프 많이 배우신 적 있죠? 완전히 자기 높이까지, 음, 아, 높이라고 하면 안 되고요. 자, 이 지점부터 올라갔다 내려갔다, 다시 이 지점부터 올라갔다 내려갔다, 이런 주기를 얘기합니다. 그러니까 수학이든 물리든 어, 이 정의, 정의는 진짜 눈여겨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음, 그런데 단순한 정의를 그 아는 거하고 함께 이 주기하고 관련된 공식 있죠. t는 v분의 이파이 r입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을 할 기회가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어떤 뭐 태양이든 그 중심이 되는 물체를 중심으로 이렇게 뱅글뱅글 등속 원운동하는 등속 원운동을 하게 되려면 구심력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최근에 다시 찾아봤습니다. 물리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구심력이 곧 자, 만유인력이라 그러죠. 말, 마뉴알, 만유인력 상수 G에다가 large M, small m. 자, 요게 각각 무엇인지 알고 계셔야 됩니다. large M은 요 중간에 있는, 이 중심에 있는 물, 물체, 그리고 이 M은, small m은 돌고 있는 뭐 행성의 물, 물, 그 물체의 무게가 되겠죠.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. 이거는 만유인력의 법칙입니다. 그러면 이걸 조금 정리를 하신다면 어, 일단 M, M 소거되죠. 그리고 양변에 R을 한번 곱하게 되면 요 R제곱이 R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요, 그냥 이거를 정리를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어, 이걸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는 V제곱이 있기 때문에 양변에 제곱을 하게 되면 음, 제곱 R제곱이 되겠습니다. 어, 그런데 어, 요 식을 이제 증명하기 위해서 T제곱과 V제곱을 바꾸겠습니다. 사 파이 제곱 R제곱이 나오게 되겠습니다. 자, 그런데 여기서 V제곱이 음, R분의 지엠이 되겠죠? 요 식을 정리하면, 그래서 위에 쓴 식, 즉 좌변에다가 요거를 대입했다고 생각을 한다면 어, V제곱이 자, 요, 요, 요 부분을 끌어오겠습니다. T제곱분의 사 파이 R 제곱이죠. 그러면 양변에 small r을 곱하게 되면, 양변에 small r을 곱하고 사 파이 제곱으로 나누게 되면 음, t제곱분의 r 세제곱이 되는 겁니다. 여기서 small r을 large R로 바꾸게 되면 이렇게 됩니다. 자, 어, 저는 공부할 때 어떻게 하냐면은 어, 정의를 하나씩 하나씩 어, 다 파헤치고 관련된 공식을 다 적고 어, 이것만 하는 게 아니고요.
예를 들어서 주기다라고 하면 어, 처음에 제가 말했던 그 정의하고 끼워 맞춰 봅니다. 그러니까 어, 초등학교 때 그 배웠던 속력 공식 있죠. 자, 속력은 시간분의 거리잖아요. 자, 이거를 의미를 한번 생각해 봅니다. 어, 여기 분자에 보면은 이 파이 알이라고 되어 있죠. 이거는 한 바퀴잖아요. 그럼 한 바퀴 도는데 걸리는 시간이, 그걸 우리가 주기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V는 T분의 이 파이 R이다. 자, 그럼 됐죠? 그러고 어, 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어, 구심력에 대해서도 F는 엠에이라는 그 공식이 있잖아요. 자, 그러면 그 뉴턴의 제일 법칙에 따라서 어, 자, 우리가 보여야 될 거는 지금 요 부분 있죠? 요 부분이 사실 가속도에 해당하는데 어, 저 부분이 가속도가 된다는 것도 보여야 합니다. 자, 그래서 저걸 어떻게 하냐면은 음, 그래서 이제 이 벡터를 이럴 때 배우는 겁니다. 수학에서 배우는 그 벡터를 어, 지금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제가 빈화면으로 다시 왔고요. 어, 자, 결론적으로 제가 가속도가 R분의 V제곱이라는 거를 보일 겁니다. 어, 음, 원래 가속도의 정의는 델타 T분의 델타 V였습니다. 뭐 이거를 브이원이라고 그러고 이거를 브이투라 그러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, 벡터 평행 이동을 통해서 네, 요, 요게 브이원이라고 할 수 있죠. 자, 그러면 어, 이 사이에 이 델타 V에 해당하는 벡터는 바로 요겁니다. 그래서 이거를 좀 그림을 다시 여기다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결국 이제 순간 가속도를 어, 구해야 되는데요.
시간이 자, 시간이 어, 지남에 따라서 이 속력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 봐야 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 그림을 제가 조금만 설명해 드리면, 자, 이 부분을 따와서 요렇게 요렇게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이, 여기 초록 부분 있죠? 요 초록 부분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요. 그 바로 등속이니까 이거는 V고 요것도 V인데, 요 사실 직선거리인데 델타 세타가 엄청 작으면은 뭐 호의 길이나 이 직선거리나 거의 비슷해지니까 그 수학에서 이 호의 길이는 R 곱하기 이 호도각이죠. 그래서 요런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저거는요, 보십시오. 델타 T분의 이렇게 쓸 수 있죠. 그래서 요 부분이 이제 각속도 W랑 같습니다. 그 얘기를 하는 거고요. 음, 그래서 이 V는 알더블유, 저거 아주 유명하죠. 그래서 이거를 오메가에 대입을 해서 저렇게 R분의 V제곱입니다. 오메가를 소거시키는 거죠. 그래서 구심 가속도가 저렇게 나오는 겁니다. 저 네모 박스에 의해서. 근데 여기서 끝내지 마시고, 음, 저 V하고 오메가하고 어떤 관계가 있는지, V는요, 그 델타 T분의 호의, 호가 이동한 거리, 호가 이동한 거리 L 이렇게 표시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오메가 같은 경우에는 델타 T분의 각속도니까 델타 세타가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왜 저 네모 관계식이 나오나 그걸 설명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오른쪽에 있는 요 식에다가 양변에 R을 곱해 보시면은 저 분자가 R 곱하기 델타 세타, R 세타가 수학에서 저 L이라는 그 아시죠? 수학책에 있습니다. 그래서 저 네모 박스의 식이 성립한다 이겁니다. 그러니까 어, 수학 공부하실 때 이런 식으로 막 추적해서 들어가서 공부하라는 거죠. 자, 제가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수학이나 화학이나 이런 공부도 이렇게 해보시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 R분의 V제곱이 이렇게 된다는 게 유도됐으니까 앞으로 넘어가 보시면 이 부분이 가속도라는 거, 구심 가속도죠. 이게 증명이 되고, 그, 그리고 엠에이라는 뉴턴의 제일 법칙과도 연결이 되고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뉴턴이 밝힌 만유인력의 법칙입니다. 그 만유인력의 어, 법칙으로부터 어, 그러니까 T는 V분의 이 파이 R이라는 이 두 식을 엮어서 어, 요렇게 주기 제곱은 그 반지름 있죠? 등속 원운동하는 이 반경의 세제곱은 항상 일정하다. 그런데 케플러가 이, 이것을 그러니까 발견한 것은 뭐 천육백 년 되죠? 그러니까 그 뉴턴은 이거를 그 만유인력의 법칙으로 완전히 증명한 겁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수학을 왜 공부해야 되는지 이 정도면은 음, 확실히 이해됐으리라고 보여집니다. 저는 수학탐정 제이였습니다.